왔어 왔어. 오늘은 우리 마마가 다 잡고 뭐 이거 뭐
안녕하세요. 마마일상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과 같이 갈치 낚시 시작합니다. 지금 오후 5시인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저녁에 낚시가 될런지 걱정이네요. 바람 소리 들리시죠? 이것저것 챙긴다고 해도 막상 현장에 와보면은 또 빠진 게 있더라고요. 벌써 시작하신 거예요?
아니, 그냥 해보는
아, 그냥.
혹시 뭐 눈먼 고기가 있나?
눈먼 고기. 수심층도 알아볼 겸 조금 일찍 던져봅니다. 내항을 한번 둘러볼게요. 사람들이 조금씩 오고 계시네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입질해도 몰라. 원줄이 날려서. 자기 잡아봐.
잡아봐.
어. 배 지나가는 거나 봐야 되겠다. 오늘 주말이라서 사람들은 엄청 많이 오셨네. 어우, 이 바람 소리.
물고기를 왜 잡아?
잡아보세요.
바람이 뭐고 고기가 안 물어.
고기가 안 물어?
저쪽도 가져왔는데도 안 무냐.
오늘은 태풍이 지나가고 난 후라서 그런가?
저번 주 왔을 때하고는 천지 차이. 그때는 지금 시간에 연달아 나왔는데 오늘은 처음에 시작할 때잖아. 한 두세 번 받았거든.
아.
고기가 칼친지 몰라도 입질이 톡, 톡, 톡 그러더라고 그냥.
입질은 받았는 거네요?
그때 처음에 받아가 입질 한다 하더라. 그때 받고 그 다음부터는 입질 자체가 없어.
집어등도 미리 켜고.
지금도 잘하는데 효과가 없어.
밥도 이렇게 맛있게 해서 가져왔는데
갔어?
왔어, 왔어,
오, 왔네, 왔네, 왔네.
와, 잡아.
아, 축하, 축하, 축하. 첫. 아, 이거 어렵다. 풀치 진짜.
<laughs> 잡았어.
좀 찍어.
오, 잡았어. 이제 잡았어.
아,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가? 어렵다. 사장님 집에 다 갔다. 예?
어?
손맛을 봐가지고 집에 다 갔어.
그건 아니야.
왔어, 왔어. 오늘은 우리 마마가 다 잡고 뭐 이거 뭐 쑥놈인가 봐 그래.
고기가 다 순놈인가 봐.
아, 진짜. 나는 안 물고.
그러니까 고기가 순놈인가 봐.
그런가 봐요.
아니, 근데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그쵸?
나는 맨날 물리고 치고 있는데.
아니, 와서 앞에서 물어.
그래?
응.
어, 미국이야?
아니, 흘러가.
일기예보에 오늘 바람이 많이 불지 않는다고 알고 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거긴 안 물고.
좀 날씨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바람이.
와, 바람 많이 그 그대로네. 어? 거기 안 물고. 뭐야? 아니, 수심도 별처럼 얘기하고 있는데. 와,
위는
오, 누구?
어이.
전화 벨 소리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비슷한 벨 소리.
사장님도 안 겨우?
기다려봐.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거 어떡하노? 어? 너무 커서 어떡해? 야, 참. 이제 한지 지금 30분 만에 처음 잡았다. 이야, 다 크다 커.
<laughs>
나도 새끼를 한번 넣어보자. 아, 야?
일단 왔다는 게 중요한 거지. 저 여기 7g 쓰다가 10g 쓰다가 지금 물살도 빠르고 너무 빨리 가라앉는 것 같아서 지금 7g으로 바꿔서 뭉치 끼워서 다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너무 작아?
한
아.
칼치인 줄 알았더니 고등어가 나왔네요. 고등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고등어입니다. 한 25 정도 되는데
아직까진 날씬하네요, 고등어가.
옆에 조사님 두 번째 갈치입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바람이 좀 불고 원주로 날리지만 그래도 간간히 갈치가 올라와서 그나마 조금 다행입니다. 두 번째 갈치 쿨러에 담고 이제 슬슬 다시 던져봅니다. 옆에 계신 사모님이 평상시에 뱅에돔을 굉장히 잘 잡으시는데 오늘도 사모님이 먼저 첫 스타트를 끊으셨어요. 낚시를 한 지 시간이 좀 지났는데 지금 시간이 8시 15분입니다. 지금까지는 크게 갈치 마리수가 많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고 있고요. 지나간 태풍의 영향인지 요즘 수온이 고수온이라서 그런지 오늘은 아쉽게도 갈치가 너무 간간히 나와서 낚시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작지만 잘 올라와야 하는 재미도 있는데 계속 서서 하다 보니까 피곤해서 좀 쉬는 분들도 계시고. 역시 잘 잡으시는 분은 어떤 어종이든 잘 잡으시네요. 또 갈치를 잡으셨어요.
와, 축하 축하. 또 올라왔네요.
갈치를 낚시를 많이 해보지 않았다고 하시던데 오늘 역시 어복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오늘 칼치 낚시 처음 한다는 옆에 계신 조사님도 잡으셨어요.
뭐 올라오나요? 오, 드디어 잡으셨네요. 전랑님도. 이지 조금 넘겼습니다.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오, 두 번째 고등어입니다. 날씬한 고등어. 사이즈는 아까랑 똑같네요.
입질해?
입질하는데 들어오라고.
살살살살.
안 가져가고 지금 꼬시고 있다 지금. 뭐야? 왜 그게 끝이야 그거.
기다려봐.
두 번을 입질했는데. 저 밑에서 먹는 나는 지금.
지금 얘들이 떠있지 않고 생각보다 밑에 있어.
너무 끝이야.
살살 꼬신 효과가 이제 나오네요. 이쪽에도. 아, 전랑님도 또 나왔습니다. 역시 잘 꼬시셨네요. 나도 이제 해봐야지. 포즈 한번 잡아주시고. 다른 조사님이 돼지고기로 갈치 미끼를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한번 잡아봅니다. 잘 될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돼지고기 안심인 듯.
미안.
입질만 툭툭 하고는 가버리네요. 아, 조금 쉬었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칼치가 많이 나오지 않네요. 그래서 저희도 밤 10시까지 정도 하고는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이 새벽 5시 반쯤 됐는데 저희도 조금 일찍 나와서 아침에 해 뜨기 전에 잿방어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해서 좀 일찍 서둘러서 나와 봤습니다. 해가 밝아오네요.
아침 공기가 정말 상쾌한데요. 풍경을 한번 보세요. 너무 이쁩니다. 와,
아침에 잿방어를 한번 잡아봅시다.
아니, 잿방 말고도 뭐, 여기 뭐, 풀치도 혹시나 메탈이 있으면 물 수도 있으니까.
일단 뭐라도.
일단 지금은 루어보다 메탈도 괜찮아 같아. 내 생각에. 어제 또 캐스팅. 오, 잘 떨어졌습니다.
삼치가 나오네. 몇 그램 쓰셨어요, 메탈을?
40.
40? 그럼 그 바닥에 주셨어요?
예, 그 바닥. 아침에 해가 뜨는 풍경입니다. 저 멀리는 배가 쫙, 아주 큰 배들이 쫙 있네. 이게 눈으로 보기는 참 이쁜데 카메라가 이 이쁜 것을 다 담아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아.
삼치가 나오네. 몇 그램 쓰셨어요, 메타를? 40? 그럼 거의 바닥에 주셨어요?
예, 그 바닥.